이거 선생님 또 지난번처럼 이거 횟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니, 없어요. 왜냐하면 소원의 개수가 상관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이거는 원하시는 만큼 실은 그러면 집에 있는 굵은 실로 쓰면 되나요? 신발끈 안 됩니다.
<laughs>
신발끈, 흰색, 운동화끈 이런 거 안 되고요. 실이어야 돼요. 실.
음.
예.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통해서 돌아온 이 천년의 비방에 대해서 알려주시기로 하셨는데,
네. <laughs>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참 비방을 많이 가르쳐 드리잖아요.
네.
근데 의외로 진짜 실행하고 계시고 또 이제 하고 계시고 또 다른 비방 뭐 안 올라오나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매번 이제 다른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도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저도 하면서도 막 깜짝깜짝 이렇게 놀랄 때가 저도 많은데요.
진짜.
오늘은 이제 천년의 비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이제 소원을 담는 비방이에요.
소원.
이건 저는 이제 붉은색 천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선생님, 근데 종이면 안 되나요?
음,
그러니까 종이는 안 된대요, 할머니가.
어,
꼭 붉은색 천이어야 된대요.
어,
그래서 빳빳한 것도 괜찮고 붉은색도 뭐 붉은색이면 돼요. 어떤 천이든. 양말 잘라서 빨간색 천으로 써도 되나요? 하시는 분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발 바닥 부분만 아니면 괜찮겠죠. 발목 부분이면.
음,
그래서 어쨌든 붉은색 천을 준비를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소원이 한 가지이신 분들도 있고 두 가지이신 분들도 있겠죠.
그쵸.
그죠? 그러면 이제 내 원하는 소원을 적는 거예요. 이 붉은색 천에다가.
음, 음,
자, 그럼 이제 1번. 자, 뭐 건강하기. 제가 지금 볼펜으로 좀 적고 있는데 사인펜으로 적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금전. 그 다음에 세 번째, 취업. 뭐 이런 식으로 네 번째, 학업. 다섯 번째, 뭐 사업. 여러분들의 어떤 소원이시든지 이 붉은색 천에다가 적으시는 거예요. 나의 소원을.
음,
자, 감독님은 이제 와이프가 임신 중이니까 건강하게 아이들이 산모와 아기들이 잘 태어나기를 바란다.
예, 맞아요.
그러면 이제 순산성불. 그죠?
음,
뭐 아니면 지금 하는 이제 더 샤머니즘이 더 발전하길 바란다. 그러면 이제 사업성불.
음,
또 아니면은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영업성불.
음,
뭐 아니면은 임신을 너무 바라시는 분들은 임신성불.
음,
그죠? 애기 이제 생기게 해달라고.
그쵸.
뭐 이거는 개수가 사실 없어요.
음,
그래서 원하시는 소원을 붉은색 천에 적으시래요.
음,
그리고 나서 이 천을 잘 이렇게 해서 지난번 방송에 10,000원짜리 많은 거 보셨죠?
네네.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요. 그리고 나서 하얀색 실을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거는 오색실이 아니라,
네, 하얀색입니다. 그래서 흰색은 이제 천신을 말합니다. 예, 깨끗한 천신을 말해서 이 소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는 거예요.
어,
이거 선생님 또 지난번처럼 이거 횟수가 있어요? 아니, 없어요. 왜냐하면 소원의 개수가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원하시는 만큼 실은 그러면 집에 있는 굵은 실로 쓰면 되나요? 신발끈 안 됩니다.
<laughs>
신발끈, 흰색, 운동화끈 이런 거 안 되고요. 실이어야 돼요. 실.
음,
예, 실로 반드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제 요렇게 해서 실로 이렇게 예쁘게 제가 묶었어요.
음,
예쁘지는 좀 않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리본으로 묶어서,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지갑에 넣고 다니셔도 되고요.
음,
가방에 넣고 다니셔도 되고요. 내가 잘 사용하고 가지고 다니는 물건 속에 넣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선생님 전 지갑도 잘 안 가지고 다니고 우리 혹시 장사하는데 카운터 서랍에 넣어놔도 될까요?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 아이 책상 서랍에 넣어도 될까요? 됩니다. 화장대 서랍에 넣어도 될까요? 됩니다. 그래서 넣고 싶은 곳에다가 이거는 넣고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이 기운이 그 사람한테 간대요.
음,
이거를 적었던 이제 본인한테 그 소구소망이 이루어지게끔 천신에서 문을 열어준다라고 해요. 뭐 우리가 꼭 돈만 보고 살진 않잖아요.
당연하죠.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첫 번째는 건강이고, 그리고 내 가정이 화목하고 우환 없는 게 제일 또 제일 큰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족을 위해서 또 때로는 나를 위해서 이 비방을 쓰신다면 나의 정성이 하늘에 닿고 땅에 닿는다라고 해서 천신에서 내려준 비방이니까 이 비방을 잘 이용을 하시면 본인이 원하는 소원 성취가 또 이제 곧 새해잖아요.
음, 음,
새해에 이루어질 수 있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참고를 하셔서 이 비방을 잘 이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